20번 주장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수년 동안 자, 기억은 자, has been given이야. 그러면 주다가 아니라 주어져 왔다라는 뜻이지. 한마디로 받아왔다라는 이야. 그래서 기억은 받아왔습니다. 오명을. 그래서 bad name은 오명이에요. 자, 그리고 기억은 자, 여기 it은 기억을 의미하는 거지. 자, 기억은 연관되어 왔습니다. 무엇과? 이렇게 묶이죠. rote learning은 rote는 단순 암기예요. 단순 반복 암기. 자, 그래서 단순 반복 암기로 인한 뭐 그것을 바탕으로 한 학습이나 아니면 cramming information into. 자, cram은 쑤셔 넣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쑤셔 넣다, 셔 넣다. 결국에 이거는 저거야. 벼락치기. 그래서 정보를 머릿속에 막 구겨넣는 자, 그런 것과 연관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아, 기억을 한다라는 건 막 반복 암기 아니면 막 벼락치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왔다라는 거야. 그리고 교육자들은 이야기해왔습니다. that이라고. 자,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리고 이렇게 이해가 핵심이다라고. 자, key to 명사 나왔어요. 학습의 핵심은 이해다라고 이야기를 해왔대요. 하지만이라고 지금 견지가 나오죠. 자, but 그럼 이 사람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시작되는 거지. 하지만 당신이 무언가를 어떻게 이해하겠는가? 만약 당신이 그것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기억하지 못하고 이해하는 게 가능한가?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 일단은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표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 모두 자, we all이 지금 여기 뒤로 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 우리는 이해하고, 그러니까 인지하고 이해한다. 정보를. 하지만, 자, 우리가 지금 생략됐지? 자, 우리는 자, 인지하고 정보를 또 이해하지만, 하지만 can't recall it. 그것을, 정보를 다시 떠올릴 수 없다. 우리가 그것을 필요로 할 때. 자, 예를 들어서, 자, how many jokes do you know? 얼마나 많은 그 농담을 당신이 알고 있는가? 당신은 아마 수천 개의 농담을 들어본 적이 있겠지만, but you can only recall. 당신은 떠올릴 수 있을 것이다. 그저 4개나 5개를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해하는 것과 기억하는 건 조금 다르다는 얘기죠. So there is a big difference between remembering your four jokes and recognizing or understanding thousands. 자, 그럼 between A and B 이렇게 묶이는 거지. between A. Remembering and recognizing or understanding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무언가를 기억해내는 것과 그리고 그것을 알고 인지하는 것과의 차이가 있다란 얘기죠. 그래서 understanding doesn't create use. 그래서 지금 이해는 활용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그냥 단순히 아, 이해했어 라는 것만으로 우리가 시험에서 정확하게 뭐 논술로 써내거나 아니면 주관식으로 답을 딱 기억해내거나 여기까지 이어지기 힘들다는 얘기지. 자, only when you can instantly recall. 자, 당신이 즉시, instantly 즉시 다시 떠올릴 수 있을 때에만 무엇을? 당신이 이해한 것을. 자, only when 지금 주어 동사예요. 그리고 또 연습 practice using your remembered understanding. 당신의 그 기억된 이해, 당신이 기억한 그 이해를 사용할 수 있을 때에만, 활용할 수 있을 때에만 당신은 어떤 숙달, 뭔가를 완수했다라는 걸 성취해낸 것이다. 자, 여기 일단 도치구문이죠. 이렇게 only when이라는 한정어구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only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한정어구나 부정어구 있으면 뒤에는 의문문 형태의 도치죠. 비동사는 야 비동사 앞으로 나가고 조동사 역할하는 애들이 있으면 조동사 나가고 일반 동사는 do, does, did. 그래서 여기 do, you achieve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이 사람이 화자가 하는 얘기네요. 자, 이해와 그 다음에 기억은 다르다. 그래서 당신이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당신이 그 이해한 것을 정확하게 떠올릴 수 있거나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 때에만 당신이 무언가를 숙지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다. 자, 그래서 기억은 means 의미합니다. 이렇게 끊어지네요. 자, 여기 잠깐만요. 자, 기억은 의미합니다. 저장하는 것을 what you have learned. 당신이 배웠던 것을 저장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저장하지 않으면 why would we bother learning? 우리 bother ing나 bother to부정사 굳이 뭐뭐 하다란 뜻이야. bother 귀찮게 굴다란 뜻이야. 애초에 우리가 왜 굳이 배우겠는가? 자, 그러면 뭐죠? 기억하는 것이 사실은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는 2